안녕하세요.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리눅스 운영에 대한 다양한 강의를 재미있고 또 실용적으로 이끌어갈 박수영 강사입니다. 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지식을 단순 지식만을 전달하는 것이 아닌 실제 필요한 실용적인 내용으로 잘 전달하기 위해 그동안 제가 해왔던 일들을 먼저 설명드리고 강의 전반적인 흐름을 소개해드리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제 리눅스 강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하여 오늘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짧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저에 대해서도 소개할 부분이 많이 있는데 제 개인적인 소개 부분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 제가 해온 업무들 중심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 그 부분들 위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린 시절 PC가 흔하지 않던 시절부터 운 좋게 PC를 접할 기회가 되었고 이렇게 인터넷이 보편화되기 전 한참 전부터 PC 통신이라는 시절을 거치며 인터넷 시대로 자연스럽게 흘러오게 되었습니다. 리눅스라는 운영체제를 95년경부터 접하게 되었고 요즘은 볼 수 없는 유즈넷 등의 newsgroup 등도 직접 사용해 보았습니다. 네, 거의 역사책이나 교과서에서나 나오는 그런 모든 IT 문화를 두루 경험하면서 그리고 지금도 그런 IT 기술의 중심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생 때는 유닉스 운영체제 중 한 종류인 솔라리스라는 운영체제를 사용해 보기도 하였고 레드햇, 페도라 코어, 수세 리눅스 등의 대표적인 리눅스를 학교에서 또 회사에서 직접 경험하며 개발 환경을 구축하여 사용하였습니다. 90년대 후반 반짝 나왔다가 지금은 사라진 알짜 리눅스, 미지 리눅스 등의 다양한 한국형 리눅스들도 경험을 하였고 이후 화면에 보시는 다양한 네트워크 appliance 형태의 장비들을 리눅스 개발 환경에서 개발하였고 user space application, device driver를 포함하여 리눅스 커널 내에서도 다양한 보안 기능들을 개발해 보았습니다. 한참 뒤에 제 강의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많은 IoT 기기들에서도 리눅스가 사용되고 있고 저 또한 이런 IoT device에 리눅스 운영체제를 porting하고 개발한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경험하신 그리고 또 앞으로 경험하게 되실 다양한 웹 서비스, 앱 서비스, 그 backend 서비스는 대부분 클라우드 시스템에서 구동되고 있고 그 이면에는 모두 99% 이상이 리눅스를 사용하고 있고 저 또한 그런 실무 경험을 갖추고 있기에 이번 강의를 통해 이런 개발 환경에서 필요한 최소화 기능들을 잘 정리하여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 강의는 기본적으로 리눅스 초보자들을 위한 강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초반부에는 처음 리눅스를 접하시는 분들이 친숙하도록 GUI 환경, Graphical User Interface를 다소 포함하고 있지만 그 초반부를 지나고 나면 대부분의 기능은 CLI, Command Line Interface를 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시스템 개발 그리고 시스템 운영에 있어 필요한 설정 방법과 디버깅 기술들을 전수해드려 여러분들이 리눅스 초보자에서 탈출시키고 중급 활용자로 만들어 드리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사전에 리눅스 사용 경험이 한 번도 없거나 또는 초급 수준의 지식을 갖추고 계신 분들이 따라오실 수 있도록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미 어느 정도 리눅스 사용 경험이 있으시면 복습 차원에서 가볍게 들어주시고 리눅스 커널 개발 파트를 들으시면서 더 심도 있는 리눅스에 대한 이해와 개발에 도움이 되는 시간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초급 과정을 잘 마스터하시고 한 단계 더 심도 있는 활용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강의 전체를 수강하신 이후에 커리큘럼 매니저 분께서 진행하시는 설문을 통해서, 그리고 또는 언제든지 자유로운 의견을 보내주시면 더 나은 강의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중급 혹은 고급 강의로 추가로 개설하고자 하니 적극 의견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강의 전체적인 흐름을 설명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리눅스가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 만큼 참 많은 에피소드와 변천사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내가 리눅스 사용자라면 꼭 알아야 할 기본적인 내용들을 개론 부분에서 설명드리고자 하고, 또 기초적인 리눅스 명령어들도 함께 실습하고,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동작 원리들을 설명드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응용하고 실무에 적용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강의 단계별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리눅스. 자, 이 리눅스란 무엇일까요? 네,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신 대로, 아니 어쩌면은 이 이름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리눅스는 리누스 또는 라이누스 토발즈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 개발된 운영체제입니다. 네, 그럼 자, 운영체제란 또 무엇일까요? 운영체제는 시스템 하드웨어를 관리할 뿐 아니라 응용 소프트웨어를 실행하기 위해서 하드웨어 추상화 플랫폼과 공통 시스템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스템 소프트웨어입니다. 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또 시스템 소프트웨어는 무엇일까요? 네, 점점 딱딱하고 지루하고, 네, 그래서 왜 리눅스를 배워야 하는지 아직 잘 감이 안 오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리눅스가 얼마나 사용되고 있는지 그 통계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눅스가 많이 쓰인다고는 하는데 정말 많이 쓰이는가? 네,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전 세계 운영체제 시장의 82.56%가 윈도우 운영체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2019년 4월 기준 리눅스의 마켓 쉐어는 1.99%밖에 되지 않는다라고도 말을 하였고요. 네, 이 통계는 사실 거짓은 아니고 맞는 말입니다. 네, 우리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리고 회사에서 사무를 보시는 분들, 그리고 정부 공공기관에서 사용되는 그 PC들을 생각해 보시면 금방 이해가 가실 겁니다. 네, 그래서 틀린 말은 아니기는 합니다. 네, 그러나 2019년 기준으로 전 세계 슈퍼컴퓨터를 한번 보시면은 100%가 리눅스 운영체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세계 top 25, 네, 25개의 웹사이트 중에서 리눅스 운영체제를 사용하지 않는 곳은 단 두 곳뿐이었다고 하고요. 네, 세계 top 1 million, 그러니까 상위 100만 개의 서버들 중에서 96.3%는 리눅스 운영체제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클라우드 인프라들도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RDC 센터에 있는 그 엄청난 컴퓨팅 파워들도 90% 이상이 리눅스 운영체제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떤가요? 이제 왜 리눅스를 배우고 써야 하는지 감이 좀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통계는 해설자의 의도에 따라서 동일한 데이터도 다양한 관점으로 분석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래 보시는 통계도 전 세계에 있는 웹사이트의 통계를 2020년 3월 31일자 기준으로 가져온 것이고요. 네, 보시다시피 이 지표에서는 두 운영체제의 수치가 거의 비슷한 것을 볼 수 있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관점으로 분석을 할 수 있겠지만, 네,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개발을 하거나 운영을 할 때 이러한 통계와 무관하게 리눅스는 이미 오래전부터 선택이 아닌 필수 운영체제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쭉 그렇게 될 것이고요. 자, 이제 실제로 리눅스가 사용되는 기관들을 빠르게 훑고 넘어가 보고자 합니다. 네, 이렇게 많은 곳에서 또 그냥 다양한 곳에서 리눅스가 사용되고 있구나. 네, 그런 정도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로 기업의 리눅스 사용 현황입니다. 네, 아마존 웹 서비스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클라우드 인프라에서 대부분 운영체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은 모두 리눅스 커널 위에서 구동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 하고 놀라실 수 있습니다. 네, 안드로이드가 구글이 만든 운영체제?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정확히는 안드로이드는 리눅스 커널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그 위에 자바 또는 달빅의 가상 머신을 올려서 구동하는 미들웨어 같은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우리가 부르기 쉽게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다 라고 말을 하고 있을 뿐이지, 네, 실제 운영체제의 그 커널에 해당하는 부분은 리눅스 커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 세계 공룡 기업 중 하나인 IBM에서 레드햇을 무려 39조 원에 달하는 금액에 인수하며 역사상 가장 큰 금액으로 인수된 그런 기록으로 남기도 할 정도로 리눅스라는 운영체제는 IT에 있어서 상당히 핫한 아이템입니다. 네, 그 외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정부 기관이라든지, 그리고 다소 보안에 민감할 것 같은 군, 경, 은행 등 많은 분야에서도 리눅스가 이미 오래전부터 사용되고 있을 만큼 그 안정성과 보안성이 높은 운영체제로 유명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리눅스가 사용되는 이유가 안정성과 보안성이라고 하니 참 놀라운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우리나라는 이런 리눅스 사용 측면에 있어서는 다소 느리고 더딘 편이기는 합니다. 네, 마이크로소프트라는 기업이 너무나 종속적이고, 그래서 매번 구버전의 윈도우가 기술 지원에 단종할 때마다 큰 사회적 이슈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왜 우리는 리눅스를 배워야 할까요? 네, 여러분들이 운영자건, 개발자건, 리서처건, 그리고 또는 학생이건, 교육자건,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분야에서 또 서버 운영, 서비스 개발, 클라우드 활용, 커널 개발, 빅데이터 분석, 인공지능의 학습, 그리고 embedded 개발에까지 이어서 너무나도 다양한 분야에서 리눅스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리눅스의 설치부터 GUI 환경에서부터 다양한 배포판 중 하나를 선택하여 그것을 직접 써보고 배워보며 다양한 서비스를 올려보게 될 겁니다. 네, 그리고 CLI, Command Line Interface를 사용해서 다양한 명령어를 사용해보고 반복적인 업무들을 스크립트로 만들어서 자동으로 실행해보기도 하고, 또 마지막으로 시스템 개발과 운영에 있어 가장 중요한 다양한 모니터링 기법과 그 도구들을 활용하는 방법까지 그런 것들을 익혀서 여러분들을 중급 개발자 또는 운영자의 길로 이끌어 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제 오리엔테이션의 마지막으로 간단한 준비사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강의는 모두 추가 비용 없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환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우분투 배포판을 사용하고자 하며, 마찬가지로 오픈소스인 버추얼박스를 사용하여서 리눅스를 설치하고 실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사실 실제 운영 환경에 맞게 AWS나 GCP 클라우드의 서비스를 이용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저 또한 이런 환경을 통해서 실습을 이어나가게 될 거고요. 물론 클라우드 서비스는 상용 서비스이기는 하지만 최초 사용자들이 1년간 혹은 특정 크레딧 비용만큼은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강의에서 AWS의 계정을 생성하는 방법과 GCP의 계정을 생성하는 방법까지는 따로 설명드리지는 않을 예정입니다. 회원가입과 계정 생성하시는 부분까지는 직접 준비를 해 오시면 그 이후부터는 제 강의를 통해 따라오실 수 있도록 구성해 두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체 강의가 완료가 된 이후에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우신 그 모든 부분들을 적극 활용하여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서비스를 리눅스 운영체제를 통해 직접 만들어서 구동해보고자 라즈베리 파이를 이용한 공유기를 직접 개발해보는 보너스 강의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것이 어떻게 보면 하드웨어 기기를 사야 하는 유일한 파트일 수도 있는데 보너스 강의인 만큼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직접 구매하지 않고 눈으로만 보셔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강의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제 신나고 재미있는 리눅스의 세계를 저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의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